성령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7일 주일입니다. 시편 57편 1절부터 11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자신이 굴복당한 것 같은 억울함 속에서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6절에서 다윗은 적들이 다윗을 위해 파놓은 웅덩이에 자기들이 스스로 빠지는 것을 봅니다. 이는 인자와 진리를 보내셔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악인들을 벌주시는 하나님의 개입을 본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적들로 매우 곤란하고 두려운 상황에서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셔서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하나님을 확신한 다윗은 그 하나님으로 인해 안정감을 찾았습니다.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또 확정되었다. 그래서 더 이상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결심하고 선포합니다. 자기 영혼을 깨우고 비파와 수금을 깨웁니다. 그리고 잠자는 새벽까지 흔들어 깨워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합니다. 인자와 진리가 크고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흑암의 고통에서 건져 빛나는 해방의 새날을 열어주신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합니다. 찬양은 하나님의 크기를 알고 그분의 능력을 알 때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굳게 붙잡을 때 확신 가운데서 영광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이 팬데믹 와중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자기에게 피하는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우리 개인의 크고 작은 문제들, 나를 곤란하게 하고 두렵게 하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눈에 보이는 적들로 두려워하기보다 우리를 도우시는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날개 아래로 피하십시다. 잠자고 있는 모든 것을 깨워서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마음을 확정하여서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우리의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감사의 노래를 마음껏 올려드리는 은혜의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아버지의 얼굴을 구하오니 하늘의 하나님, 나의 큰 도움이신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힘이 임했네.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